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타막웍스에서 나온 포르쉐 RWB 구삼공 차이나 에디션, 어, 백육십사 스케일이고요. 가격은 미국 달러로 삼십 불 구십 센트에 구매했습니다. 어, 무려 삼십 불 구십 센트에 배송비까지 약 사십이 불, 역대 최고 금액의 블록버스터급 투자를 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으면 눌러주고 시작합시다. 인간적으로. <laughs> 오늘은 포르쉐 구삼공의 역사와 알더블유비에 대해 간단하게 썰을 푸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르쉐가 천구백육십 년대 말부터 레이스 차량의 터보차징 기술을 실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터보차저를 장착한 구일일 버전을 내놓게 되는데, 어, 이게 포르쉐 구삼공입니다. 정식 명칭은 포르쉐 구일일 터보로 나왔지만 코드명이 구삼공이라서 포르쉐 터보라고 하네요. 어, 포르쉐 구삼공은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파리 오토 살롱에서 처음 선을 보이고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총 이만 천오백팔십구 대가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출고 가격이 육만 육천 마르크였는데 천구백칠십육 년 기준 일 마르크가 이백삼 원, 한화로 약 천삼백삼십구만 팔천 원이었다고 하네요. 지금 환율 생각하시고 싸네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에 분양을 시작한 부의 상징 대치동 은마아파트 삼십일 평형 가격이 천팔백만 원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결코 싸지 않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르쉐 구삼공은 육 기통 엔진에 배기량 삼천 씨씨, 최대 출력 이백육십 마력, 최고 시속 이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자랑하는 차였지만 꽤 다루기 힘든 차였다고 합니다. 코너링 도중에 터보차저의 작동으로 인한 갑작스런 출력 증가로 인해 차체가 중심을 잃고 회전하게 되는 원인이 되었는데 그로 인해 드라이버가 사망하는 사고가 많이 발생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위도우메이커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미국과 일본에서 배기가스 규정으로 인해 생산을 멈췄다가 천구백팔십육 년 배기가스 규정을 맞춘 이백팔십이 마력 모델로 다시 미국과 일본 시장에 진출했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포르쉐 구육사로 대체되면서 구삼공은 단종을 맞이하게 됩니다. 알더블유비는 이게 독일어라서 정확한 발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Rauh Welt Begriff의 약자로 rau는 거칠다는 뜻이고 Welt는 world, 세계, 그리고 Begriff는 컨셉을 뜻한다고 합니다. 알더블유비는 일본에 본사를 둔 포르쉐 전문 wide body kit 튜닝 전문 업체입니다. 포르쉐 튜닝하기 이전에 에이 팔십육이나 닛산 실비아 같은 일본 차를 튜닝하는 업체였다고 하네요. 하지만 나카이상이 포르쉐 구삼공을 가지고 스텔라 아르토이스라는 알더블유비 최초의 포르쉐 build를 개발하면서 튜닝 업계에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이후 구삼공을 포함한 클래식 구일일부터 마지막 공랭 구일일인 구구삼 그리고 구육사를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Full parts를 구매하게 되면 나카이상이 직접 파츠를 들고 가서 약 이틀에서 삼 일 동안 거의 모든 장착 과정을 나카이상 혼자 수행한다고 합니다. 이 퍼포먼스가 나카이상 그리고 알더블유비의 아이덴티티를 각인시키는데 큰 영향을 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떨려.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이쪽에는 China Special Edition 알더블유비 로고와 타막웍스 로고가 깔끔하게 printing 되어 있습니다. 오픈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컨테이너 안에 있는 RWB 구삼공 본체, 그리고 이거는 뭐에 쓰는 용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요게 이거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아마 컨테이너 한 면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장착하는지 한번 저도 확인을 해볼게요. Limited edition이기 때문에 생산 넘버가 적혀 있습니다. 제 거는 사천이백삼십이 번이네요. 오, 뜨드드든뜬 <laughs> 뜨드드든 이, 이 말이 이거 맞나? 오, 와, body가 실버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엄청 영롱하네요. 넌 내려와. 멋있는데요? 와, 예쁘네요. 특별히 포르쉐를 좋아하는 건 아니었는데 하디를 수집하면서 포르쉐에 대한 좀 매력에 조금 빠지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알더블유비에 대한 그 사랑이 엄청나게 생겼습니다. 좀 다소 비싼 금액이긴 했지만 그냥 지르고 봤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퀄리티가 괜찮아 보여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파트는 분할할 수 있는 부분은 다 분할이 된 것 같아요. 헤드라이트 부분 클리어로 다 분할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뭐 범퍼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색상 분할이 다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 데칼, 아, 조잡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드네요. 음, 그리고 앞쪽에 알더블유비의 상징, 어, 옆면은 포르쉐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고, 그리고 반대는 반대로 된 포르쉐 로고가 되어 있는데, 이게 원래 실제 차량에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불량은 아니라고 하네요. 뒷면도 리어 스포일러 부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후미등 부분도 파트 분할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예쁘네요. 컬러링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실제와 거의 뭐 흡사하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것보다 더 잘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드네요. 배기구 같은 경우도 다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 그리고 이쪽에 나사를 풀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사를 풀어서 묵직한 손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휠이 이렇게 잘 굴러가거나 그러진 않네요. 좀 뻑뻑한 느낌이고, 이 바퀴를 굴렸을 때 뭔가 걸려서 굴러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이 부분은 조금 만지면서 좀 가지고 노는 걸 좀 좋아하긴 하는데, 좀 굴러가지 않, 않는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 뭐 타막은 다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좀 뻑뻑하긴 하네요. 베이스를 분리하고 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이십육 그램 밖에 안 나가네요. <laughs> 어, 순간 당황했네요. 이게 베이스 빼고 나니까 좀 가볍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핫휠 원카 무게보다 적게 나가네요. 이게 어떤 재질로 만들어졌지? 메탈이, 메탈이 아닌가? 사이즈는 어, 육십육 점 사 밀리미터, 삼십 점 오 밀리미터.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타막웍스에서 나온 포르쉐 RWB 구삼공 차이나 에디션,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개인적으로 가볍긴 했지만 <laughs> 가벼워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상당히 디테일하고 퀄리티가 높은 캐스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금액은 다소 비싸긴 하지만 어, 수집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쯤은 가지셔도 괜찮을 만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토카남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